안녕하세요, 불삼촌입니다. 오늘은 <laughs> 아들하고 캠핑 갔다 오자마자 긴급 영상을 하나 찍게 됐습니다. 요즘 부쩍 여러가지 질문들이 많아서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건 긴급 영상으로 제작하고 있어요. 자, 이번에 질문은 뭐냐면 여기 스노우피크 야연 냄비, 그리고 미니멀웍스 블랙웍, 얼마 전에 소개드렸던 백컨트리 마시쿠거, 그리고 로엣비든 강철 팬입니다. 질문은 뭐였냐면 요 야연 냄비 안에 일단은 마시쿠거와 이 로엣비든 팬이 들어가는가, 그리고 혹시 가능하면 이 블랙웍도 들어가는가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네, 이제 한번 간단하게 직접 보여드리면, 자, 요게 스노우피크 야연 냄비 30입니다. 24짜리가 있는데 그건 구하기 힘들고요. 30이니까 당연히 24보다 크기가 크겠죠. 자, 이렇게 야연 냄비가 있고, 야연 냄비 뚜껑을 열면 이렇게 뚜껑을 닫으면 이렇게 되게 높이 볼록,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볼록 올라와요. 엄청 큰 크기의 냄비고요. 사실 요 안에다가, 자, 이게 먼저 평평하니까 로엣비든 팬을 넣고 그 다음에 마시쿠거를 넣고 얘를 닫으면 안 들어갑니다. <laughs> 이렇게 남아요. 요만큼. 네, 이건 물리적으로 어떻게 더 담을 수가 없어요. 옆으로 빼든가 해도 안 되고, 네, 이렇게 담을 수도 없고, 뭐 아시다시피 요 손잡이 부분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안에 걸 다 비운다고 해도 마시쿠거 안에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아연 냄비 안에 마시쿠거는 들어가고 뚜껑은 제대로 닫힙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갖고 다니면 되게 불편해요. 그래서 여기 안에 요걸 넣는다는 건 뭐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요. 당연히 가장 큰 블랙웍도 여기에 손잡이 때문에 걸려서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뭐 요렇게라도 갖고 다닌다고 하시면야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파우치가 찢어질 염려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이 안에 stacking을 해갖고 갖고 다니는 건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제 방법을 좀 소개해 드리면은, 사실 여기 있는 거는 볶는 요리 제외하고는, 물론 볶아도 상관없는데 제외하고는 찜, 탕, 뭐 전골 여러 가지 하기 위해서 좋고, 얘 같은 경우는 얘가 하는 걸 모두 다 커버하면서 강철 웍이다 보니까 볶음 요리까지도 커버할 수가 있고, 마시쿠거는 사실 볶음 요리 같은 건 좀 힘들어요. 얘도 야연 냄비와 같이 탕이나 찌개 같은 국물 요리를 할 수 있게끔 돼 있고, 강철 팬은 사실 국물 요리는 조금 비추죠. 얘는 굽거나 볶거나 튀기거나 <laughs> 그 정도예요. 그래서 이 전체 중에 가장 쓸모 있는 걸 고르라고 한다면 당연히 이 강철 웍입니다. 얘는 진짜 존재하는 모든 요리를 여기서 다 할 수가 있죠. 얘네들도 다 할 수 있긴 하지만 뭐 들러붙는다든가 여러 가지 조그만 불편사항들이 있어요. 장황하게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얘네를 다 가져다닐 일은 없다라는 거죠. 일단은 야연 냄비를 챙겨갈 때는 야연 냄비 자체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뒤집어서 가져갑니다. 이 밑에 루에피든 팬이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안에 사실은 넣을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뭐 접시 정도 넣을 수 있는데 굳이 여기다가 접시를 가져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그냥 이렇게만 패킹이 되는 거예요. 대신에 여기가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에 딱 맞는 건 또 요 블랙웍입니다. 블랙웍은 또 여기에 이렇게 딱 맞아요. 그리고 이 안에 또 마시쿠거가 정확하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패킹이 돼요. 네, 이렇게 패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자, 야연 냄비를 일단 기스가 나거나 서로 상처 주면 안 되니까 이렇게 기본 파우치에 넣고요. 항상 보고 계시는 요 제가 애용하는 30리터 고든밀러 카고박스, 이 안에 이 야연 냄비가 요 손잡이까지 포함해서 기가 막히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들어가요. 흔들리지도 않습니다. 딱 맞게 들어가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 블랙웍 손잡이 뺀 부분을 이렇게 얹으면 여기 보시다시피 박스에 상처 없이 닿지 않기 때문에 기스나 이런 거 없이 여기에 딱 들어갑니다. 딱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마시쿠거 올리고, 그리고 당연히 요 손잡이, 손잡이는 이쪽 하단 구석부 여기에 이렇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아까 설명드려야 되는데 요 스텐망이 있습니다. 얘는 야연 냄비 안에 들어가는 스텐망이에요. 제가 사이즈 구성해 갖고 딱 맞는 걸로 구했고요. 얘로 인해서 야연 냄비에서 만두 같은 거나 그런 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요 옆에 살짝 공간이 남으니까 이렇게 쏙 집어넣고요. 루에피든 팬은 요쪽이 넓고 요쪽이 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넓은 쪽을 요 사이에 오게끔 이렇게 집어넣어요. 손잡이 쪽은 아래쪽으로. 요거는 안에 키친타올이 들었어요. 아무래도 기름 요리를 많이 하다 보니까 키친타올 이렇게 넣고, 마지막으로 또 소개드렸었죠. 이 안에 저희 식구가 모든 요리를 할 때 쓰는 모든 도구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요 수저통을 여기다가 이렇게 딱 넣으면 딱 맞아요. 이렇게 사용합니다. 자, 질문하셨던 내용은 일단은 패킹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가져다니시거나 여기다 보관했다가 필요한 만큼만 꺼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질문에 대한 답변은 좋은 소식은 아니지만 <laughs> 해결해 드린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또 질문 같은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해주시면 바로 보여드릴 수 있는 것들은 긴급 영상으로 제작해서 보여드리고, 그 외 것들은 여러 가지 댓글이나 자료들을 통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었다면 댓글란에 불삼촌은 stacking 마스터.
요 댓글 달릴 때까지 계속 쓸 겁니다. <laughs> 자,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정보와 즐거운 캠핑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